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아기사슴님 출처인 액괴 만들어 볼 건데, 일단은 이거 두 가지가 있는데 물이 일단은 이거는 이거는 일단은 아이폼에다가 지금 물풀을 놔둔 거거든요. 원래 찍고 있었는데 저희 오빠가 짜증나게 들어와가지고 되게 막, 막 저한테 막 제가 오빠가 있을 때 짜증날 때는 뭔가 어, 제가 이걸 찍고 있잖아요. 근데 막 망했다고 막 그러면서 오면서 오빠 있으신 분들은 정말 안 좋으시겠어요. 저처럼 행운이 아니고 불행으로. 어쨌든 짜증납니다. 네, 정말 죄송하고 그, 그런 말해서 일단은 이거는 아이폰 물에다가 그거, 그걸 추가한 거예요. 그 물풀 추가한 거하고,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아이클레이 우린물 이렇게 준비하시고, 그리고 물풀, 물풀 필요하고, 좀 이게 거치대가 높아졌죠. 좀 이게 일부러 높였어요. 네, 일단 확대를 안 하고, 네, 그리고 소다, 소다는 여기다 덜어놨어요, 제가. 네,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일단 초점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첫 번째로 이렇게 아이폰 물을 우리셨으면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주셔야 돼요. 물풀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뭉칠 수도 있고 안 뭉칠 수도 있어요. 안 뭉쳐도 상관없고 뭉-, 조금 뭉쳐도 상관없어요. 어, 만약에 뭉치게 하고 싶다면 나 소다를 넣어주세요. 저는 뭉치게 하고 싶어서 소다를 추가하겠습니다. 지금 어, 너무 많이 넣었네요. 소다를. 너무 뭉치게 막 넣었어요. 일단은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넣어주고 섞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막 뭉치면 있잖아요. 좀 안 좋으실 수 있어요. 소다가 너무 탈탈 안 털고 막 그냥 한 곳에만 뿌려주면 또 안 좋은 면도 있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좀 탈탈 털어주시고 그렇게 한 곳에만 뿌려주시지 마시고 어, 다른 곳도 솔솔솔 뿌려주세요. 그게 가장 나은 것 같아요. 방법 중에서는. 그리고 이거 아이폼 색깔은 있잖아요. 아이폼 색깔은 흰색, 흰색 물입니다. 이거 흰색 물은 저희 작은 오빠가 선물해 준 거예요. 생일 선물로 준 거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소다 건더기가 있으시다면 건져주세요. 건더기 없으시면 더 좋은 거예요. 저는 없어요. 섞을 거에 다 붙어있거든요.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. 이렇게 하시고 이건 그냥 이제 놔두세요. 놔둬주시면 돼요. 지금 시간이 되게 많이 지났는데 이거 하나 하는데 삼 분이 걸렸네요. 적게 걸린 것 같아요. 생각보단. 영상이 이거는 간단해가지고 애교가 일 편 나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일단 이건 놔둬주시고 두 번째 게, 두 번째로 이거 아이클레이 우린물을 하셔야 되는데 아이클레이를 우리, 우리셔야 돼요. 녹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건져주셔야 돼요. 마지막에. 아이고, 확대를 해서 그런지 뭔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소다 덩어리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는 그냥 버려주세요. 이것 좀 잠시만요. 네, 방금 소다 덩어리 버리고 왔고요. 이렇게 일단은 해주세요. 해주신 다음에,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클레이를 우려주시면 이렇게 뭐가 뜰 수 있잖아요. 이런 거 그냥 냅둬주시고 여기다가 또 물풀을 넣어주세요. 물풀은 어, 약간만 넣어주시면 돼요. 약간이 어떤 정도인지는 잘 모르지만 어, 반 정도, 물의 반 정도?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. 어? 그러면 좀 뭉치네요? 아, 지금 섞을 거에 소다가 조금 묻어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좀 뭉쳐요. 방법 그대로 따라하는 거고요. 이거 빼고 이거는 소다 안 넣은 거예요. 소다, 소다 넣었어요. 제가 좀 뭉치게 하고 싶어서 자기 마음이지. 이렇게 아크릴물을 좀 파란색으로 전 물감으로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. 이렇게 연할 수가 있으니까. 아크릴? 아, 조금 더 엄청 연한데 지금 되게 진하게 나오네요. 제 손의 색깔? 이 정도 여기 손에 물감 묻었거든요. 아까 짜다가 너무 연하게 나와가지고 짜증나서, 짜증난 건 아니고 그냥 팍 짜버려서 손에 되게 묻었어요.
이렇게 물풀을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소다를 털털털 넣어주세요. 이제 이렇게 최대한 털털털 넣으면 돼요. 이거를 뭉치게 해주세요. 일단은 이 두 번째 액괴는, 아크릴 액괴는 좀 뭉치게 해주세요. 물풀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. 제가 좀 일정지 지금 거의 안 했어요. 하긴 했지만 거의 안 했죠. 이제 뭉칩니다. 너무 물풀 많이 넣는 것도 안 좋아요. 근데 왜냐면 너무 찐득찐득거리면 또 만질 때 물풀이 조금 많이 넣어서 물풀 같은 것도 조금 묻고 막 그럴 수도 있거든요. 일단 두 개와 함께 섞어주세요. 일단은 여기다 넣고 오겠습니다. 통해서 이렇게 깨끗이 해주셨으면 깨끗이 되거든요. 제가 일부러 씻은 거 아니에요. 깨끗이 한 거예요, 제가. 일단 이렇게 해주셨으면 여기 액괴에 넣고 섞어줍니다. 아이폼 액괴에 비해서 좀 아이클레이 물에, 물에 한 게 좀 훨씬 적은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섞어주세요. 좀 안 좋으시다 싶으면, 너무 이렇게 쫀득쫀득한 거 싫어하신다 싶으면 물을 조금 추가해도 되는데 이 정도도 딱 좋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일단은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조금 안 좋은 액괴 같아서 제가 섞어주고 났는데 일단은 요거 액, 이게 아이, 아이클레이 좀 더 우려졌거든요. 이렇게 됐어요. 좀 녹았어요, 아이클레이가. 그래서 <clears throat> 좀 더 섞어줄게요, 이거. 이 액괴가 너무 뭔가 아이폰 물 액괴 같이 좀 그래가지고 여기다 물, 물풀이랑 소다 안 섞었어요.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근데 있잖아요. 아이클레이에 물감 섞은 거랑 어, 아이클레이 파란색하고 색깔이 달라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, 만약에 제, 제 색이 좋으시다면 물감에, 아니, 아크릴 물감 묻히시는 방법이고, 그리고 아기사슴님처럼 하고 싶으시다면 색상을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근데 영상 찾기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이거 만들기 영상, 제 영상밖에 못 찾을 수도 있고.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. 조금 지금 벌써 구 분이네요.
그럼 지금까지 아기사슴님 출처인 물액게 만들기였고요. 아니, 탱탱액게 만들기였고요. 탱탱액게라고 지을게요. 탱그리 액계라고. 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짜 진짜로 이거 액계 좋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. 오늘 영상 하나 더 올릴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영상도 많이 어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